예, 에이치지 그랜저 오토미션 교환하려고 지금 장비 물려놓은 상태입니다. 에이치지 그랜저는 지금 요 차 같은 경우는 육 단 오토미션입니다. 현대에서 자체 제작한 육 단 오토미션이고, 어, 오일 등급 같은 경우는 요렇게 지금 지크 멀티 사 단에서 팔 단까지 적용되는 거예요. 보통 육 단 같은 경우는 스펙은 에스피 포 등급 이상만 되면 모든 차종이 다 주입이 가능합니다. 교환이. 지금 뭐 스펙은 이렇게 다 나와 있어요. 뭐 국내뿐만 아니라 수입차까지, 뭐 비엠더블유, 벤츠까지 팔 단까지 뭐 다 교환이 가능합니다. 요 H 그랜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종류가 많은데, 처음에 예전에 나왔던 뭐 뉴그랜저 같은 경우는 엘엑스라고 사 단 오토미션이에요. 초창기에 나왔던 거는. 그 다음에 티지 그랜저, 예, 티지 그랜저 같은 경우는 오 단 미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오 단 미션, 음, 오일은 뭐 마찬가지로 에스피 쓰리 직결형 그거 이상 넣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나온 게 이 차 에이치지 그랜저예요. 에이치지 그랜저는 뭐 이 점 사, 삼 점 구 이렇게 나, 나눠져 있는데, 요 같은 경우는 무조건 육 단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위로 나온 건 이제 아이지 그랜저죠. 아이지 그랜저 같은 경우는 이제 팔 단 미션이 적용돼 있어요. 팔 단 미션도 마찬가지로 요거 팔 단 적용되는 요 합성유거든요. 요 미션 오일을 주입을 하면 됩니다. 아이지 그랜저에서도 마찬가지로 뭐 이 점 사, 뭐 이 점 오, 이 점 오, 삼 점 공 람다, 삼 점 삼 람다까지 요렇게 나와 있는데, 어, 아이지 그랜저 같은 경우는 팔 단 적용돼 있고, 하이브리드만, 예, 전기차 하이브리드만 육 단 미션이 적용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지 그랜저 일반 팔 단 같은 팔 단하고 하이브리드 육 단 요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사 단, 오 단, 육 단, 팔 단 요렇게 국내 차종 같은 경우는 디씨티는 칠 단 미션 적용돼 있고요. 나머지는 뭐 지금 육 단, 팔 단 요렇게 나오는 추세입니다. 예. 근데 육 단부터는 이 미션 오일 자체가 이 기압비가 원체 높기 때문에 이게 고속주행용으로 지금 많이 나와요. 미션이 고속주행을 하다 보면 출력도 높아졌고, 어, 토크도 높기 때문에 지금 미션에서 열이 굉장히 더 발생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 발생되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방지하기 위해서 이 합성유로 이렇게 나와요. 어, 고, 이 에스피 포 등급 이상은 육 단 이상 미션 오일 같은 경우는 합성유로 돼 있어 갖고 고온에서 이 오일 점도가 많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많이 떨어지는 거를 좀 보완하는 건데, 미션 오일이 계속 열이 받으니까 오일 쿨러도 달고 막 이렇게 하는데, 그 뭐 실질적으로 오일 쿨러가 가장 효과적인 거고요. 그 다음에 오일하고, 오일하고 쿨러는 무조건 장착이 돼 있죠. 요즘 차들 같은 경우는 없으면 열이 받기 때문에.
미션 오일은 교환 주기는요, 뭐 사 단, 오 단, 뭐 육 단, 팔 단도 다 마찬가지로 뭐 육 단 이상은 뭐 십만 킬로 가혹 조건에 따라서 교환 요마, 이렇게 현대 지침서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고 키로수대로 교환하게 되면 미션이 금방 망가지죠. 뭐 십오만 킬로 전후로 무조건 망가집니다. 예. 내구성이 강해져도 오일을 안 갈면, 어, 말짱 꽝이죠. 사 단 같은 경우는 보통 사만 킬로 이렇게 교환돼 있어요. 사 단, 오 단은 사만 킬로 교환 요마. 그 다음에 육 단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렇게 해봤을 경우에는 보통 사만 이상은 탑니다. 오일 자체가 원체 좋아서 기본 오만 킬로마다 교환해 주시면 아주 그냥 딱 한 십 리터 정도만 순환, 순환기로 돌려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미션도 내구성 좋아서 오래 버티고요. 예. 이렇게 보시면 미션 오일은 엔진 오일하고 다르게 엔진 오일은 그냥 거꾸로 드레인 거꾸로 해서 드레인 탈거로 해서 그냥 배출시키거든요. 드레인 배출을. 근데 미션 오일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하게 되면 절반 정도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예. 요렇게 해서 미션, 음, 오일 호스를 탈거를 해서 인아웃을 연결을 해 갖고요. 시동을 걸고 순환식으로 이렇게 순환을 합니다. 보통 순환기를 하면 사 점 오 리터씩 두 번 빠지면 구 리터, 예, 조금 안 좋은 것들 한 십이 리터까지 순환기로 돌려서 교환을 합니다. 예, 지금 보통 이렇게 세팅을 하면 한 사 점 오 리터, 예, 요렇게 세팅을 해 놓습니다. 그래서 두 번을 해서 전체 이 안에 있는 토탈 오일 이 양은 한 팔 점 육에서 구 리터, 예, 그 정도, 보통 그 정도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냥 드레인으로 배출하게 되면 한 사 점 오 리터밖에 안 나와요. 사 리터나 나올래나? 예, 그 정도밖에 배출이 안 되기 때문에 미션, 오토 미션 오일은 반드시 이 순환기로 교환을 해야 된다는 거. 예. 비용은 보통 뭐 한 십만 원에서 한 십오만 원 선 이렇게 들어가요. 예. 한번 이제 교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교환하는 건 시간이 오래 안 걸려요. 한 십오 분 안에 다 작업이 끝납니다. 먼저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